어떻게 그럴 수가 있어요? 한 아이의 물음에 아이의 아버지는 말을 이어갈 수 없었습니다. 지금부터 그 이유에 대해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저는 소타입니다. 열 살이고 가나자와 시에 살고 있어요. 오늘은 토요일이라 아빠와 함께 시내를 걷고 있었습니다. 아빠는 제가 좋아하는 라멘집에 데려가 주기로 약속했죠. 햇살이 따뜻하게 내리쬐는 봄날이었어요. 저는 신나게 뛰어다니며 아빠를 재촉했습니다. 아빠, 빨리요. 맛있는 라멘이 기다리고 있다고요. 아빠는 웃으며 저를 따라왔어요. 우리는 공원 근처 작은 골목길을 지나고 있었습니다. 그때 제 눈에 들어온 것은 조그만 돌기둥이었어요. 주변 건물들 사이에 조용히 서 있는 기념비였죠. 호기심이 생겨 다가갔습니다. 기념비에는 한자가 새겨져 있었어요. 천천히 읽어보았습니다. 윤봉길 의거 기념비. 나머지 글자들은 어려워서 다 읽을 수 없었어요. 아빠, 이거 뭐예요? 윤봉길이 누구죠? 아빠에게 물었습니다. 아빠의 표정이 갑자기 굳어졌어요. 평소에는 제 질문에 친절하게 대답해 주시는 아빠였는데 이상하게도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별거 아니야. 가자. 아빠는 짧게 대답하며 제 손을 잡아 끌었어요. 하지만 아빠, 이 사람은 누구예요? 왜 기념비가 있는 거죠? 계속 물었지만 아빠는 대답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발걸음을 더 재촉했어요. 아빠의 손에 이끌려 기념비를 지나치면서 뒤돌아보았죠. 햇빛 아래 고요히 서 있는 기념비가 왠지 슬퍼 보였습니다. 라멘집에 도착해서도 계속 그 기념비에 대해 생각했어요. 아빠는 평소와 다르게 조용했습니다. 맛있는 라멘을 먹으면서도 제 머릿속에는 그 이름이 맴돌았어요. 윤봉길. 누구지? 집에 돌아오는 길에도 한 번 더 물어봤습니다. 아빠, 정말로 그 사람이 누군지 알려주면 안 돼요? 아빠는 한숨을 쉬며 대답했어요. 소타, 어른이 되면 알게 될 거야. 지금은 신경 쓰지 마. 저는 답답함을 느꼈습니다. 열 살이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 몰래 인터넷 검색을 시도했지만 엄마가 숙제하라며 컴퓨터를 끄라고 했어요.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했습니다. 내일 학교에서 선생님께 물어봐야겠다. 그렇게 마음먹고 잠이 들었어요. 월요일 아침 학교에 도착하자마자 역사를 가르치시는 다나카 선생님을 찾아갔습니다.
다나카 선생님은 항상 재미있는 역사 이야기를 들려주시는 분이었어요. 분명 제 궁금증을 해결해 주실 거라고 생각했죠. 다나카 선생님, 질문이 있어요. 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선생님은 따뜻한 미소로 대답하셨어요. 그래, 소타야, 무슨 질문이니? 저는 기대감에 차서 물었습니다. 윤봉길이라는 사람이 누구예요? 토요일에 아빠랑 시내에서 기념비를 봤는데 아빠가 알려주지 않았어요. 선생님의 표정이 갑자기 변했습니다. 웃음기가 사라지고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어요. 어, 어디서 그런 이름을 들었니? 선생님은 말을 더듬으셨습니다. 기념비요? 공원 근처에 있었어요. 한자로 써 있었는데 윤봉길 의거 기념비라고 읽었어요. 저는 순진하게 대답했죠. 다나카 선생님은 잠시 침묵하시더니 목소리를 낮추어 말씀하셨어요. 소타, 그런 건 역사 교과서에 없는 내용이야. 굳이 알 필요 없는 일이란다. 저는 더욱 의아해졌습니다. 하지만 기념비가 있잖아요. 중요한 사람 아닌가요? 선생님은 책상 위 서류를 정리하시며 대화를 피하려 하셨어요. 음. 수업 시간에 배우는 내용만 알면 충분해. 그런 건 모르는 게 좋단다. 종소리가 울렸고 선생님은 서둘러 교무실로 향하셨습니다. 수업 준비해야 해. 나중에 또 이야기하자. 하지만 그 나중은 오지 않을 것 같았어요. 수업 시간 내내 저는 집중할 수 없었습니다. 어른들이 왜 이렇게 대답을 피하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점심시간에 친구 켄타에게 물어봤습니다. 혹시 윤봉길이라는 사람 알아? 켄타는 고개를 갸우뚱했어요. 처음 듣는 이름인데? 만화 캐릭터야? 쉬는 시간 도서실에 가서 역사책을 찾아봤지만 윤봉길에 대한 내용은 없었습니다. 오히려 더 궁금해졌어요. 학교가 끝나고 집으로 가는 길에 생각했습니다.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다면 다시 그 기념비로 가볼까? 하지만 혼자 시내에 가는 것은 금지되어 있었어요. 답답한 마음으로 집에 도착했을 때 엄마가 현관에서 저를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엄마의 표정이 심각해 보였어요. 소타, 잠깐 이야기 좀 할까? 엄마의 목소리가 평소와 달리 긴장되어 있었습니다. 가방을 내려놓고 거실로 들어갔어요. 테이블 위에는 따뜻한 녹차와 과자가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엄마가 특별히 대화할 때만 내놓는 세팅이었죠. 학교에서 어떤 질문을 했니? 엄마가 물었어요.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어떻게 알았지? 윤봉길이라는 사람에 대해 물어봤어요. 왜요? 엄마는 깊은 한숨을 내쉬었어요. 다나카 선생님께서 전화를 주셨단다. 네가 수업에서 다루지 않는 내용에 대해 물어봤다고. 저는 억울했습니다. 그냥 궁금했을 뿐인데 뭐가 잘못됐어요? 아무도 제대로 알려주지 않잖아요. 목소리가 높아졌죠. 엄마는 잠시 침묵했습니다. 그러더니 조용히 말했어요. 소타, 네가 본 기념비는 일본과 한국의 복잡한 역사와 관련이 있단다. 처음으로 누군가가 제 질문에 직접적으로 대답해 주었습니다. 저는 귀를 쫑긋 세웠어요. 한국이요? 외할머니가 계신 나라 말이죠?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엄마는 한국인 어머니와 일본인 아버지 사이에서 태어났어요. 제 외할머니는 지금도 한국에 살고 계십니다. 가끔 명절에만 만나러 갔죠. 그래, 외할머니의 나라야. 사실은 다나카 선생님은 내가 네게 이런 이야기를 해주지 말라고 하셨어. 엄마의 눈에 결심이 깃들었어요. 하지만 난 네가 알아야 한다고 생각해. 역사는 때로는 불편하지만 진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니까. 제 가슴이 두근거렸습니다. 드디어 비밀을 알게 될 것 같았어요. 오늘 저녁에 아빠가 퇴근하고 나서 제대로 이야기해주마. 지금은 숙제부터 하렴. 엄마는 다정하게 말했습니다. 저는 답답했지만 참기로 했어요. 알겠어요, 엄마. 방으로 올라가면서 생각했습니다. 엄마는 왜 아빠가 오기를 기다리는 걸까? 아빠는 이 이야기를 듣고 싶어 할까? 숙제를 하면서도 계속 궁금증이 머릿속을 맴돌았어요. 창밖으로 노을이 지기 시작했습니다. 곧 아빠가 돌아올 시간이었죠. 저는 초조하게 시계를 바라보았어요. 드디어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아빠의 목소리가 들렸어요. 다녀왔습니다. 그리고 엄마와 작게 대화하는 소리. 무슨 이야기를 하는지 들리지는 않았지만 분위기가 심각해 보였습니다. 저녁 식사가 끝나고 우리 가족은 거실에 모였습니다. 아빠는 평소보다 말이 없었어요. 엄마는 심호흡을 하더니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소타, 네가 궁금해하는 윤봉길 의사는 한국의 독립운동가란다. 엄마의 목소리는 조용하지만 단호했어요. 독립운동가요? 무엇으로부터 독립하려고 했던 거예요? 제가 물었습니다. 엄마는 잠시 아빠를 바라봤어요. 아빠는 창밖을 보며 말없이 앉아 있었죠. 일본으로부터. 엄마가 대답했습니다. 오래전 일본이 한국을 지배했던 시기가 있었어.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삼십오 년 동안. 저는 놀라서 입을 벌렸어요. 학교에서 그런 내용은 배운 적이 없었습니다. 정말이요? 일본이 다른 나라를 지배했다고요?
엄마는 고개를 끄덕였어요. 그래, 그 시절 많은 한국인들이 일본의 지배에서 벗어나기 위해 싸웠단다. 윤봉길 의사도 그중 한 명이었지. 엄마는 자신의 어머니, 즉 제 외할머니가 들려주셨던 이야기를 천천히 풀어놓기 시작했습니다. 윤봉길 의사는 천구백삼십이 년 사월 이십구일 상하이 훙커우 공원에서 일본 장교들이 모인 행사장에 폭탄을 던졌어. 일왕의 생일을 축하하는 자리였지. 저는 상상할 수 없었어요. 폭탄이요? 사람들을 다치게 했나요? 엄마의 표정이 무거워졌습니다. 응, 여러 명의 일본 장교들이 죽거나 다쳤단다. 윤봉길 의사는 그 자리에서 체포되어 나중에 처형되었어. 방 안에 침묵이 흘렀어요. 아빠는 여전히 말이 없었습니다. 왜 그런 무서운 일을 했어요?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죠. 엄마는 잠시 생각하더니 대답했습니다. 그건 그 당시 한국인들에게는 나라를 되찾기 위한 필사적인 투쟁이었어. 윤봉길 의사는 자신의 목숨을 바쳐 세계에 한국이 독립을 원한다는 메시지를 전하고 싶었던 거야. 엄마는 계속해서 설명했어요. 중국에 있던 한국 임시정부에도 큰 힘이 되었대. 외할머니는 윤봉길 의사의 행동 덕분에 한국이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되었다고 항상 말씀하셨어. 저는 혼란스러웠습니다. 학교에서 배운 역사와 지금 듣는 이야기가 너무 달랐어요. 그럼 왜 학교에서는 이런 이야기를 안 가르쳐 주나요? 엄마의 얼굴에 슬픈 미소가 번졌습니다. 소타, 역사는 때로 보는 시각에 따라 달라 보일 수 있어. 일본의 교과서에는 이런 내용이 자세히 나오지 않는단다. 저는 더욱 혼란스러웠어요. 왜요? 진실을 가르쳐야 하는 거 아닌가요? 이때 아빠가 처음으로 입을 열었습니다. 역사는 복잡하다, 소타. 모든 나라가 자신의 잘못을 기꺼이 가르치지는 않아. 아빠의 목소리에는 피로감이 묻어 있었어요. 엄마는 조심스럽게 말을 이어갔습니다. 일본은 과거에 한국뿐만 아니라 다른 아시아 국가들도 점령했었어. 그 과정에서 많은 사람들이 고통받았지. 하지만 우리 교과서에는 그런 부분이 자세히 나오지 않는단다. 저는 충격을 받았어요. 그럼 우리가 배우는 역사는 전부 진실이 아닌 거예요? 아빠가 갑자기 자리에서 일어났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해서 뭐해? 소타는 아직 어려. 이해하기 어려운 문제라고. 엄마는 아빠를 진정시키려 했어요.
In New Jersey,
소타는 알 권리가 있어요.
제 어머니의 나라 역사이기도 하잖아요. 아빠와 엄마가 낮은 목소리로 말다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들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어른들도 이 문제로 싸우는구나. 결국 아빠는 한숨을 내쉬며 다시 자리에 앉았어요. 소타, 이 이야기는 집에서만 해야 해. 학교에서는 말하지 마. 엄마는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제국주의 시대에 일본은 많은 나라를 지배했어. 그때 한국 사람들은 일본어를 쓰도록 강요받았고 한국 이름도 일본식으로 바꿔야 했지. 윤봉길 의사는 그런 상황에서 독립을 위해 싸운 사람이야. 저는 우리 역사책에 왜 이런 내용이 없는지 이해할 수 없었어요. 그럼 가나자와에 왜 윤봉길 의사의 기념비가 있는 거예요? 엄마가 설명했습니다. 그건 한국인들이 세운 것일 거야. 일본에 사는 한국인들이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 저는 머릿속이 복잡했어요. 학교에서 배우는 것과 지금 듣는 이야기가 너무 달랐습니다. 그럼 다나카 선생님은 왜 대답을 안 해주셨어요? 아빠가 깊은 한숨을 내쉬었습니다. 선생님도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모르셨을 거야. 이런 역사는 일본에서 얘기하기 불편한 주제니까. 저는 아빠를 바라봤어요. 평소와 다르게 피곤해 보였습니다. 아빠도 이 역사를 알고 있었어요? 아빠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였어요. 알고 있었다. 하지만 네가 어릴 때부터 이런 복잡한 이야기를 들려주고 싶지 않았어. 저는 이해할 수 없었습니다. 왜요? 진실을 아는 게 중요하지 않나요? 아빠는 잠시 말없이 저를 바라보더니 대답했어요. 소타, 세상에는 편한 진실과 불편한 진실이 있단다. 이건 우리 일본인에게는 불편한 진실이야. 엄마가 끼어들었습니다. 하지만 불편하다고 해서 피해갈 수는 없어요. 소타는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피를 모두 가지고 있잖아요. 저는 엄마의 말에 고개를 끄덕였어요. 맞아요. 저는 두 나라의 후손이니까요. 아빠는 물을 한 모금 마시고 말했습니다. 알아서 뭐 하겠니? 이미 지나간 역사인데. 저는 용기를 내어 대답했어요. 알아야 같은 실수를 반복하지 않을 수 있지 않을까요? 아빠는 놀란 듯 저를 바라봤습니다. 이어서 제가 말했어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것들이 더 있나요? 엄마와 아빠는 서로를 바라봤습니다. 침묵이 흘렀어요. 마침내 엄마가 입을 열었습니다. 많아, 소타. 하지만 네가 궁금한 것이 있으면 언제든 물어봐. 엄마는 최대한 정직하게 대답해 줄게. 아빠는 여전히 불편해 보였지만 더 이상 반대하지 않았어요. 다음 날 아침, 아빠는 평소보다 일찍 출근했습니다. 저는 아빠가 떠나기 전에 물었어요. 아빠, 화났어요?
아빠는 잠시 망설이다가 제 머리를 쓰다듬었습니다. 화난 것은 아니야. 그저 생각할 시간이 필요할 뿐이야. 그리고 아빠는 집을 나갔어요. 저는 왠지 아빠가 미안했습니다. 아빠에게 불편한 질문을 했으니까요. 하지만 동시에 진실을 알게 되어 기뻤어요. 엄마는 아침 식사를 준비하며 말했습니다. 아빠도 곧 이해할 거야. 걱정하지 마. 학교에서 돌아왔을 때 엄마는 편지 한 통을 들고 있었습니다. 오늘 외할머니께서 보내신 편지가 왔어. 저는 놀랐어요. 보통 외할머니는 명절 때만 편지를 보내셨거든요. 왜 갑자기 편지를 보내셨어요? 엄마는 미소 지었습니다. 어제 저녁에 외할머니께 전화했거든. 네가 윤봉길 의사에 대해 물어봤다고 말씀드렸어. 저는 기대감에 편지를 받아들었어요. 봉투 안에는 한글로 빼곡히 쓰인 편지와 함께 번역본이 들어있었습니다. 엄마가 번역해준 거였죠. 저는 천천히 읽기 시작했어요. 사랑하는 소타에게 네가 우리 역사에 관심을 갖게 되었다니 할머니는 매우 기쁘구나. 윤봉길 의사는 우리 한국인에게 매우 중요한 인물이란다. 그는 단순히 폭탄을 던진 사람이 아니라 나라를 잃은 슬픔 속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았던 사람이었어. 편지는 계속되었습니다. 외할머니는 윤봉길 의사가 어떤 사람이었는지, 왜 그런 행동을 했는지 자세히 설명해 주셨어요. 가장 마음에 와닿은 부분은 마지막이었습니다. 소타야, 역사는 때로 불편하고 아프단다. 하지만 진실을 알고 이해하는 것은 매우 중요해. 네가 일본과 한국 두 나라의 피를 물려받은 것은 축복이란다. 두 나라의 좋은 점을 모두 배우고 양국이 과거의 아픔을 치유하고 더 나은 미래로 나아가는데 다리가 되어주렴. 할머니는 네가 자랑스럽단다. 편지를 다 읽고 저는 깊은 생각에 잠겼어요. 외할머니의 말씀이 가슴에 와닿았습니다. 엄마가 물었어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니? 저는 천천히 대답했습니다. 외할머니 말씀처럼 제가 두 나라를 이어주는 다리가 될 수 있을까요? 엄마는 따뜻하게 미소 지었어요. 물론이지. 내가 양쪽의 역사와 문화를 모두 이해한다면 충분히 가능해. 저녁 식사 때 아빠가 돌아왔습니다. 평소보다 조용했지만 화난 것 같지는 않았어요. 저는 용기를 내어 물었습니다. 아빠, 외할머니가 편지를 보내셨어요. 읽어볼래요? 아빠는 잠시 망설이다가 고개를 끄덕였어요. 편지를 읽는 동안 아빠의 표정이 점점 부드러워졌습니다. 다 읽고 나서 아빠가 말했어요. 현명하신 어르신이시네. 일주일 후 저는 다시 그 기념비를 보러 갔습니다. 이번에는 엄마와 함께였어요. 아빠는 바쁘다며 함께 가지 않았지만 더 이상 화내지는 않았습니다.
기념비 앞에 서니 처음 봤을 때와는 다른 감정이 들었어요. 이제 저는 알고 있었습니다. 윤봉길 의사가 누구였는지, 왜 이 기념비가 여기 있는지. 엄마가 설명해 주었어요. 이 기념비는 가나자와에 사는 한국인 커뮤니티에서 세운 거란다. 역사를 기억하기 위해서. 저는 기념비의 글자를 다시 읽어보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냥 한자였지만 이제는 의미가 있는 단어들이 되었어요. 주변을 살펴보니 몇몇 사람들이 지나가며 우리를 힐끔거렸습니다. 아마도 일본인과 한국인이 함께 이 기념비를 방문하는 모습이 낯설게 느껴졌나 봐요. 엄마, 사람들이 우리를 이상하게 쳐다봐요. 엄마는 미소 지었습니다. 괜찮아. 우리는 그저 역사를 배우고 있을 뿐이야. 제 마음속에는 여러 감정이 교차했어요. 슬픔, 혼란, 그리고 작은 자부심까지. 외할머니의 나라에서 온 용감한 사람의 이야기를 알게 되어 기뻤습니다. 동시에 제가 살고 있는 일본이 그런 역사를 가지고 있다는 사실은 혼란스러웠어요. 엄마, 이거 복잡한 기분이에요. 솔직하게 말했습니다. 엄마는 제 어깨를 안아주었어요. 그래, 역사는 항상 복잡하단다. 하지만 우리가 과거의 아픔을 알고 이해하는 것이 미래를 더 나은 방향으로 만들 수 있어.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우연히 제 담임 선생님을 만났습니다. 선생님은 우리를 보고 잠시 놀란 표정을 지으셨어요. 소타 어머님, 소타. 무슨 일로 이쪽에? 엄마는 차분하게 대답했습니다. 윤봉길 의사 기념비를 보고 오는 길이에요. 선생님의 표정이 굳어졌어요. 그 아이에게 그런 것을. 엄마는 선생님의 말을 부드럽게 끊었습니다. 소타는 한국과 일본 두 나라의 역사를 모두 알 권리가 있어요. 불편하더라도 진실을 아는 것이 중요하니까요. 선생님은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어요. 그저 고개를 끄덕이고 가셨습니다. 그날 저녁 아빠가 일찍 돌아왔어요. 놀랍게도 아빠 손에는 작은 책이 들려 있었습니다. 소타, 이거 너에게 주려고 가져왔어. 책 제목은 아시아의 근현대사였어요. 학교에서 배우지 못하는 역사도 있단다. 네가 궁금해한다면 스스로 찾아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 아빠의 목소리에는 더 이상 불편함이 없었습니다. 오히려 어딘가 결연한 느낌이 들었어요. 저는 책을 받아들고 기뻐했습니다. 고마워요, 아빠. 그날 밤 침대에 누워 생각했어요. 불과 일주일 전만 해도 몰랐던 윤봉길 의사의 이야기. 이제 저는 알고 있습니다. 학교에서 배우지 못했던 역사지만 이제 제 마음속에 깊이 새겨졌어요. 외할머니의 말씀처럼 저는 두 나라의 피를 가진 사람으로서 다리가 되고 싶었습니다.
아마도 그것이 역사에서 배울 수 있는 가장 중요한 교훈이 아닐까요? 과거의 아픔을 기억하되 미움이 아닌 이해와 화해로 나아가는 것. 제 작은 가슴속에 이 생각을 품고 저는 내일이 기대되었습니다. 창밖으로 별이 빛나고 있었어요. 마치 윤봉길 의사와 많은 역사 속 인물들이 저를 지켜보는 것 같았습니다. 저는 기억할게요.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그리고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 갈게요. 잠이 들기 전 마지막 생각은 다시 그 기념비였어요. 이제 저에게 그곳은 단순한 돌기둥이 아니라 용기와 진실, 그리고 화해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비록 작은 열 살 아이지만 저는 그날 중요한 걸음을 내딛었다고 느꼈어요. 진실을 향한, 그리고 더 넓은 세계를 이해하기 위한 첫걸음이었습니다. 오늘 이야기 어떠셨나요? 소타에게 올바른 역사를 알려주는 어머니와 부끄러움을 아는 아버지의 모습이 감명 깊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많은 역경이 있었지만 비로소 세워질 수 있었던 윤봉길 의사의 기념비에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새롭고 재미난 이야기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세상사 소리꾼이었습니다.